안녕하세요. 옐람이에요. 오늘 머리를 하러 가기로 해서 겟레디윗미를 빠르게 찍고 가보려고 해요. 좀 늦어서 빨리 해볼게요. 선크림 발라줄게요. 최근에 쓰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선크림들이 백탁 현상 막 있거나 그런 거 말고 수분 베이스 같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을 선호하거든요. 물론 뭐 약간 그때그때에 따라 약간씩 취향이 바뀌긴 하는데 전반적으로는 그런 스타일의 선크림을 선호하는데 뭐 예를 들어 달바나 또 에스네이처 뭐 그런 제품들 선호하는데 얘도 그런 제품이고 눈시림이 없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쿠션 발라줄게요. 이번에 제가 건성 쿠션 추천 영상을 만들어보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진짜 엄청 여러 개를 오랜 시간 지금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지금 마음속에는 몇 개가 이미 정해지기는 했거든요. 건성이지만 살짝 세미매트한 피부로 마무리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악건성이기 때문에 그런 세미매트한 마무리도 싫다, 나는 완전 촉촉 글로우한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쿠션. 그래서 한번 만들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 이 쿠션은 좀 엄청 물광물광 파워 촉촉 이런 느낌보다는 살짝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이라서 오늘은 좀 그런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 쿠션 사용하고 있습니다. 커버력이 진짜 좋아요. 오늘은 약간 가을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요. 옷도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제가 따로 화장을 막 어떻게 할지 어떤 제품을 쓸지 생각해놓은 게 없어서 그냥 가을웜 느낌 나는 팔레트 하나랑 립 이렇게만 거의 들고 왔고 나머지는 거의 즉흥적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눈두덩이랑 눈썹, 코 여기까지는 완전 꼼꼼히 유분을 잡아줘요. 여긴 유분이 많이 올라와서 쉐딩 해줄게요. 완전 저의 지겨운 UI. 완전 여기 이것도 다 사라졌어요. 이렇게 섞어서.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저의 쇼츠 중에 이 메이크업을 되게 롱폼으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찍었거든요, 제가 그 영상을. 근데 노베브. 근데 거기서 푼 썰이 너무 옛날이라고 해야 되나? 그 영상을 이제 와서 올리자니 조금 뭔가 민망하고 그런 거 있죠. 그다음에 팩트. 그래서 못 올리겠어요. 찍어야 되나 하는데 다시 한번 영상 확인해보고 음성을 빼고라도 올릴지 아니면 새로 찍어야 할지 생각을 해보려고요. 제가 손이 엄청 빨랐으면 좋겠어요. 손이 진짜 아닌데. 편집할 땐 손이 느려요. 약간 뭔가 제가 나름 그래도 그림을 그렸었잖아요. 그림 그리거나 뭔가 메이크업 할 때는 손이 빠른데 편집하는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제 요령이 부족한 걸 수도 있고. 이렇게 파우더 처리까지 해줬고요.
깨졌어요. 현실에서 이런 거 쓴다. 그래서 제가 찍고 싶은 거랑 손의 속도가 안 맞아요. 노력하겠습니다. 요거 클리오 요 제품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글씨도 써져 있어요. 이 제품들 너무 예쁜데 한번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 정신없이 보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게 신제품이 아니게 돼요. 이번에 찍어보려고요. 일단은 베이스 컬러로 좀 전체적으로. 그다음에 조금 어두운 컬러 사용할 건데 살짝 붉은기 그래도 넣어줄까요? 중간 정도 컬러? 생각보다 흰기가 많네. 제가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는 그런 편은 아니지만 막 응원해주시는 그런 댓글들 보거나 막 너무 잘 보고 있다 아니면 막 응원한다는 되게 장문의 그런 댓글들도 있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진짜 너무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다른 것보다 그런 댓글들이 완전 원동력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갑자기 두서없이 얘기했죠. 그리고 독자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렌즈 문의가 정말 많아요. 근데 제가 렌즈를 그런 거에 답변을 잘 못 드리는 게 알려드리기 싫은 게 아니라 까먹어요. 그 렌즈를 제가 이렇게 까서 쓸 때가 있고 3일, 한 달용 막 이런 것들은 이렇게 까서 통에다 넣어놓을 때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꼈던 것 중에 그냥 색깔 어울릴 것 같은 거 그냥 써서 그냥 끼고 버리고 편집을 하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 그동안 아주 머릿속이 새하얗게 잊혀지게 되더라고요. 그나마 이제 새 렌즈 뜯을 때는 뭐 찍어라도 둘 때가 있는데 이제 아닐 때는 굉장히 난감한 거예요. 제가 막 최대한 막 껴보다가 어 이거다 하면은 막 알려드리고 하는데 제가 알려드리기 싫은 게 아니라면 정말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진짜 너무 알려드리고 싶어요. 너무 소중한 댓글이라서. 그다음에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라이너 차콜 블랙 써줄게요. 좋은 거 있으면 공유하고 싶지 저 혼자 알고 싶진 않거든요. 따로 이렇게 눈이 찍 올라갔지? 그리고 꼬리를 빼줄게요. 꼬리는 키스에미. 그냥 노베브 딥륜 써도 되는데 이거 까놓은 게 있어서 그냥 쓰고 있어. 새로운 거 보여드리고 뭐 이런 것보다 real get ready. 그리고 제가 멀티가 잘 안 돼요. 이렇게 해주고 라이너는 꼭 풀어줍니다. 아 근데 약간 풀어줄 컬러가 애매하죠? 이때는 요거 써줄게요. 이거 진짜 잘 써요. 이거 힙팬 보이시죠? 저의 데일리 팔레트입니다. 홀리카홀리카가 진짜 섀도우 맛집이에요. 빠듯해요, 시간이. 사실 붙임머리 하러 갈 때 화장 안 해도 되긴 한데 혹시 영상에 담고 싶은 게 있을까 봐. 이렇게 라인을 풀어주면은 확실히 좀 또렷해졌죠. 그다음에 언더에 그 삼각존 부분. 아, 생각보다 좀 연해서 요거랑 요거 섞어줄게요. 걱정되는 게 지금 밖에 공사를 하는 건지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그리고 저희 집이 이제 여기랑 엄청 가까워서 지하철 소리가 진짜 엄청나요. 문 열어놓으면. 그래서 지금 문을 닫고 찍고 있긴 한데 마이크도 장만했거든요. 골드로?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조금 골드로 톤 다운 한번 하고 tone up 시켜주는 게 좀 더 좋아서 이렇게 해주고 좀 더 얇은 브러쉬 확실하게. 카메라 보고 하니까 어떻게 화장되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여기 거울 있거든요. 거울 잠깐만 볼게요. 해주고 다음 눈썹. 눈썹 정리도 못했어요. 하지만 그냥 한다. 촉촉스랩 요거. 뚜껑 사라진 이 세월이 느껴지는 이 아이브로우. 영상 찍을 때 원래 이렇게 후줄근한 제품들 안 쓰는데 오늘은 정말 즉흥적으로 찍게 된 겟레디라서 그리고 스크류로 슉슉슉 이 정도만 해주고요. 전 눈썹이 너무 진하면 인상이 너무 세져서 그다음에 하이라이터 이렇게 슉슉슉 섞어서 꼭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요즘에 하이라이터가 정말 많거든요. 제가 쇼츠에서도 막 보여드리고 했는데 제가 쇼츠를 딱 찍으면 찍어야 될 건지 아니면은 찍었던 건지 헷갈려서 넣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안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오늘은 그냥 눈앞에 보이는 거 그냥 이렇게 해주고 쿠션으로 한번 정리해준 다음에 블러셔 할 건데 여기 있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요. 요거 섞어볼게요. 요렇게. 너무 이렇게만 하면 한쪽만 붉어지니까 섞어가면서. 과연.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로 메이크업을 테스트도 안 해봐서 조금 더 붙여서 이렇게. 이때 여기 안 가도록 좀 과하게 발라주고 쿠션으로 조금 그거 해줄게요. 콧등도 살짝만. 살짝. 예쁜 것 같은데? 조금 더 붙여서 털고 다시 한번 좀 더 핑크기. 한 번 더. 저는 쿨 톤인데 가을 웜톤 메이크업을 정말 좋아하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다음에 눈두덩이를 한 번 더 이렇게 해주면 블러셔까지 됐고요. 입술이 너무 지금 이렇게 두께씨 같으니까 딴 거 쓰려 했는데 그냥 또 보이는 거 쓸게요. 이거 쇼츠 보신 분들은 아마 진짜 지겹도록 보셨을 그 제품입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제가 이번에 쇼츠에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광택감 너무 예쁘고 완전 미지근 뉴트럴 너무 쨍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저는 여기는 안쪽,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발라줘요. 그래야 입술이 좀 더 볼륨감이 있어요. 원래 이거 발라주려 했거든요. 이것도 진짜 예뻐요, 근데. 이것도 완전 분위기 있는 컬러. 점 찍어줄게요. 이거 다이소. 뭘 빼먹었나 했더니 마스카라를 안 했네요. 마스카라 해줄게요. 진짜 좋아요, 여러분. 띠드랑 라이브 커머스도 진행을 했는데 그때 진짜 강추드렸던 마스카라입니다. 보이시죠? 블러셔도 진짜 잘 썼는데 진짜 이것도 거의 블러셔인데도 빵꾸가 생길라 그래요. 진짜 데일리로 거의 맨날 맨날 쓰고 있어요. 저거 쓰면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블러셔 너무 예쁘다고 너무 뽀용하다 이런 소리 진짜 많이 들어요. 괜찮죠, 괜찮죠. 마스카라. 사실 속눈썹 붙이는 거는 맨날 하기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속눈썹을 그렇게 자주 붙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마스카라까지만 해주고 언더는 안 합니다. 무서워져요, 제가. 그리고 하이라이터로 밝은 컬러 앞머리에 이렇게 살짝 완전 좀 더 반짝이게 애교살도 좀 더 이렇게 넣어줍니다. 눈을 좀 더 조롱조롱 해줬죠? 그다음에 살짝 음영감을 애교살 그림자를 난 욕심쟁이니까 좀 더 섞어서 그러면 얼추 끝난 것 같은데 앞머리 내리기 전에 파우더. 앞머리 있으신 분들은 유분을 확실히 잡아줘야 떡지지 않습니다. 파우더는 이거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핑크이고요. 1호인가 그걸 제일 좋아하는데 다 써서 이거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괜찮아요.
이 브러쉬 되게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약간 이렇게 납작해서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얘가 이렇게 툭툭툭 하기도 좋고 그냥 이렇게 막 비비기에도 부드러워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막 귀찮으면 이렇게 세차하듯이 이렇게 막 돌려줘요. 얼굴 외곽 머리카락 붙는 게 너무 싫기 때문에 근데 너무 또 풍성하게 하면 지금은 예쁜데 저녁 되면 약간 얼굴에 가뭄 일어난 사람처럼 갈라지더라고요. 그럴 순 없으니까 이렇게 앞머리 고데기까지 해볼게요. 저도 붙임머리를 처음 하는 거라 고데기를 쉬고 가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그냥 그대로 가는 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모를 때는 그냥 가는 게 가장 베스트다. 꼭 앞머리만 좀 말아줄게요. 전원이 안 들어와 있네. 그동안 최근 제 쇼츠에서 사용한 거 장난 아니죠. 완전 거의 막 코가 막 번떡번떡. 오늘 좀 산만하죠. 제가 각 잡고 영상 찍을 때 아니고 약간 일상 텐션이 살짝 이래요. 자르려고 하니까 또 단발이 예뻐 보이는 거 있죠. 뭐 어차피 두 달 뒤면 다시 또 이렇게 떼야 돼서 아마 뭐 해봤자 이 정도 잘 알지 않을까. 그러면은 중단발 레이어드를 해서 기를 생각입니다. 단발이 왜 잘 어울리는 것 같지? 귀 끝에 살짝만 모습 입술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저는 사실 바지는 잠옷이거든요. 바지랑 얼른 옷을 갈아입고 붙임머리하고 만약 영상 담을 수 있으면 뒤에 살짝 미니 브이로그 또 넣어볼게요. 안녕.